아주 우연히 듣게 된 그 노래, 나도 모르게 숨죽여 들었어. 색이 바래진 그날의 기억을 모른 척하려 두 눈을 감았어. 이젠 아무렇지 않다고 믿어 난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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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. 땡. 네? Yes. 아, 네, 물이에요. 안 잠가도 되겠다. 네. 아, 오랜만에 해가 좀 많이 떠가지고 날씨가. 아니 말고. 아, 그래요? 아. 궁금하신 문자. <laughs> 네. 뭐라고요? 한 사람이요? 어, 그래요? 아닌데? 아, 그래요? 정말 어색했다 생각. 날래 날래 움직이라. 날래 날래 움직이라. 죄송합니다. 날래 날래 움직이라. 날래 날래. 네? 어, 그래요? 아니에요. 네. 아, 아래쪽에는 아픈 친구들이 생겨. 네. 아, 모르겠어요. 아, 왜 이러? 30살 넘어가면 안 그럴 줄 알았는데. 아, 그래요? 아, 좀 뭔가 튀어나오는 건 없어진 것 같아요. 네. 제 피부 결은 참 좋거든요.
음영지진 않아요.
가끔 이렇게 좀 제대로 안 씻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 클렌징 티슈, 로션도 필요 없어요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뭔지 아시죠? 그런 걸로만 닦고 물로 하고 끝내요. 이런 최악이죠. 그럼 2차 세안으로 폼 클렌징을 할까요? 추천 받을게요.
오케이. 이거 닦고 2차 폼 클렌징. 티슈가 안 좋다. 그러면 워터 클렌저 후에 폼 클렌징. 바이오더마 하고 폼 클렌징.
맞아요.
로션은 발라요. 네. 진심. 오늘 왜 발라요? 예? 아, 말 안 할게요. 아, 오늘 안 발랐는데. 잘 때 발라. 나이트 크림. 나이트 크림 몰라요. 아무튼 조금 나오는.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 내일부터 직장 혹은 학교 혹은 일상 모든 게 행복하시길. 화이팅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편지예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. 아, 네, 이렇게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네, 감사합니다.